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세상 읽기와 논술 기말 대비 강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지금 한 몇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2학년 과목이죠. 자, 크게 네 가지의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다음 네 문제를 이제 푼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제는 이제 14장이죠. 14장. 14장에서 이제 세 가지 범주, 이 세 가지 범주에 논리적인 오류가 있어요. 자, 이를 각각 이제 설명을 하라는 거죠. 그리고 비논증적 설득은 제외해라. 이 부분을 제외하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1번 문제는 일단 페이지로 따지면요. <clears throat> 335페이지부터 시작을 해서요. 346쪽까지입니다. 1번 문제는 335에서 346쪽까지를 여러분 정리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1번의 문제에서는 이제 그 합성의 오류부터 쭉 나오는데 그것들 여러분 잘 정리하셔서 문제를 좀 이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335쪽에 이제 나오는 합성의 오류부터 이제 나오죠. 합성의 오류. 그래서 이 합성의 오류는 그 총합의 성질이 부분의 성질과 같을 것이라고 주장한 데서 비롯된 오류다. 거기 나오죠, 밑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예를 들면요. 336쪽에 나오죠. 올 시즌 우리 팀을 구성하는 선수는 각 포지션별로 최고의 기량을 가진 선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팀은 최고의 팀이 될 것이고 우승은 우리 몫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됐어요. 그런데 이 포지션이 좋고 다 한다라고 할지라도 이 결국 특히 야구라고 하는 것은 팀워크로 돼 있죠. 팀워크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그 우승을 한다라고 보장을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런 걸 이제 우리가 합성의 오류라고 합니다. 합성. 그러니까 합성의 오류라고 하는데 결국 이 합성의 오류라는 것은 그렇죠. 일종의 뭡니까? 부분적인 것들의 총합. 부분적인 것들의 총합. 그것의 성질이 그 부분들의 성질과 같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그런 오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것을 합성의 오류니까 여러분 이제 이걸 좀 잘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36쪽에 그 1.2에 보면 분할의 오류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분할의 오류라는 것은 나오죠. 합성의 오류와 반대로 판단 대상이 되는 전체의 성질이 대상을 이루는 부분의 성질과 같다고 잘못 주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 나오면 오늘 우리가 우승을 한 것은 우리 팀이 올 시즌 최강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팀이 챔피언이 된 것은 우리 모두가 챔피언이라는 의미며 우리 모두가 각자의 포지션에서 최고의 선수임이 입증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말 나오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승의 기쁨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우승팀의 멤버라고 할지라도 최고 선수라고 하기에는 거기 337쪽에 나오죠. 셋째 줄에 어려운 선수도 있다는 거죠. 뭐 시즌 최저 득점을 기록하고 최다 실점을 허용한 농구팀이 있다고 생각해보자. 현실적으로 이런 팀이 우승한 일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질 때는 큰 점수로 지고 이길 때는 한두 점 차이로 간신히 이겨서 승수가 많아요. 그러면 이제 좋은 성적도 거둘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에 보면 의도 확대 오류도 있죠. 의도를 확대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를 가지고 이제 A라는 원인과 B라는 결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공부를 하지 않으면 좋은 대학에 갈 수 없어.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하면 우리 사회에서 성공하기 어렵다는 거 모르니? 그런데 네가 이렇게 공부를 안 하는 것을 보니 인생을 아주 포기한 모양이로구나. 이렇게 이제 꼭 그 대학을 가지 않더라도 공부의 적성에 맞지 않아서 다른 걸 또 잘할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런 거죠. 자, 338쪽으로 가보면 1.4에 보면 허수아비 공격의 오류가 있어요. 허수아비 공격의 오류. 자, 이것은 이제 <clears throat> 상대방의 진의를 무시한 채 상대방의 견해를 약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 공격하고 원래 견해를 논박했다라는 오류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 허수아비 공격의 오류는 이런 거죠. X는 X다 이런 거죠. 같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허수아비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X를 비판하는 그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국방비를 줄이자는 A당의 주장은 북한을 이롭게 하는 주장이다. 또한 그 예산으로 사회복지 예산을 늘리자는 것은 사회주의적 발상이다. 도대체 A당은 한국의 정당인지 북한 노동당의 이중대인지 알 수 없다. 일종의 이제 이런 것은 종북 프레임이란 말을 쓰죠.
자, 이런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 왜곡을 시켜서 이제 주장을 펼치는 겁니다. 338쪽에 그 1.5에 보면 이제 거짓 딜레마의 오류라는 게 또 있어요. 자, 이 거짓 딜레마의 오류라는 게 있는데 다른 선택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처럼 조작을 하는 거죠. 조작을 해서 근거를 제시하려는 오류. 자, 이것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예산을 줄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정부는 엄청난 재정 적자를 감수해야 한다. 그러니까 재정 적자를 줄이는 길이 사회복지 예산을 줄이는 방법 말고도 다른 부분의 지출을 줄이거나 세입을 늘리는 방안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거짓 딜레마의 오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가 339쪽에 나오죠. 심리적인 오류라고 나와요. 심리적 오류. 그러니까 이 심리적인 오류라는 것은 논리적 추론에 의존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심리 변화를 일으켜서 영향을 끼치고자 할 때 발생하는 오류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첫 번째가 바로 2.1이 연민의 호소라고 나오죠. 연민이라는 건 일종의 뭡니까? 동정심이죠. 그래서 이 연민의 호소는 연민이나 동정심을 불러일으켜서 어떤 주장을 관철시키려는 오류. 일상적으로 아이가 어른에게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사달라고 조르는 오류 상황이라고 나오죠. 예를 들어서 멀쩡한 운동화를 두고 내 운동화 때문에 다른 아이들이 놀린단 말이야. 때문에 내가 얼마나 창피한 줄 알기나 해? 그러니까 빨리 새 운동화 사줘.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나는 계속 놀림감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일종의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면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일종의 떼쓰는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떼쓰는 거. 떼쓰는 이야기. 또는 이제 뭐 이런 경우도 있죠. 대학에서 이제 뭐 성적을 올려주세요. 성적을 올려주세요. 제가 이 과목의 점수가 낮으면 국가장학금 못 타요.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그 떼쓰는 연민의 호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2, 339쪽에. 자, 2.2는 군중의 호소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군중 심리를 자극하는 거죠. 그래서 그 자신의 주장을 펼치는 거. 이게 이제 군중의 호소입니다. 자신의 주장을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펼쳐나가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340쪽에 보면 여러분은 그동안 우리 지역의 발전을 얼마나 학수고대하고 있었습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과 저희 믿음이 일치하는 한 저는 결코 여러분의 여망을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선거에서도 당선돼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뭡니까? 다른 그 후보를 뽑아도 지역의 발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나를 뽑아달라 이거죠. 그게 군중의 호소입니다. 자, 2.3에 보면 이제 믿음의 호소가 또 나와요. 믿음의 호소. 믿음의 호소. 자, 이것도 이제 군중에게 호소하는데 모든 사람 혹은 대부분의 사람이 믿고 있는 사실을 근거로 해서 어떤 주장을 정당화할 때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수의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그런 객관적인 사실이나 주장과 무관한 경우가 많다 이런 거죠. 그래서 믿음의 호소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신이 있다는 것은 틀림없다. 지구상의 수많은 사람이 신을 믿고 있다는 것이다. 수많은 사람이, 수많은 그 사람이 신을 믿고 있다. 자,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뭡니까? 이게 대중에게 호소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이 있다는 거죠. 이런 거죠. 그런 내용으로 <clears throat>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또 예가 있죠. 중국 사람들은 김치가 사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믿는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므로 사스에 걸리지 않으려면 김치를 먹어야 된다. 그런데 근데 이것을 뭐 김치가 뭐 사스 예방 효과가 있다, 이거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정당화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41쪽에 보면 중국 사람들은 김치가 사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믿는다. 그러므로 341쪽입니다. 그러므로 중국인을 대상으로 한 식당에서 김치를 제공하면 인기가 있을 것이다. 나왔죠? 그러니까 일은 군중 혹은 다수의 믿음을 근거로 설득하고 있으니까 오류고, 이는 믿음의 내용을 확인하는 게 아니고 그러한 믿음의 효과에 의존해서 다른 판단을 내리는 거죠. 이것도 오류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제 오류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 부분은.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341쪽에 2.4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41쪽에 있는 2.4. 자, 믿음의 결과의 호소. 자, 이게 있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이런 거죠. 신이 있다는 건 틀림이 없다. 그렇지 않으면 종교를 가진 지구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바보라는 소리가 된다. 그러니까 지구상의 종교인들이 바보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신이 존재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보가 되지 않기 위해 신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참여해야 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근데 다른 사례는 오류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공정하게 대우해야 한다는 것은 옳다.
자, 이 옳다라는 것은 일종의 뭡니까? 가치의 문제죠. 가치. 그렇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이 믿지 않으면 인간 삶은 곤경에 빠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제 오류가 아닌 이유는 사실에 대한 것이 아니라 당위적이라는 거죠. 이 당위적이라는 것은 마땅히 그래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 당위가 한자로 쓰면 이렇게 쓰죠. 마땅히 그래야 된다. 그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믿음의 결과의 호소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믿음에 의해 변화되지만 당위는 그 사람들의 가치, 동의 이런 것에 따라 결정된다. 자, 342쪽에 인신공격의 오류가 또 있어요. 342쪽으로 가면 2.5에 인신공격의 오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좋아하지 않거나 지지하지 않는 점이 있다는 것을 근거로 해서 그 사람의 다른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죠. 도둑이 저기 두 번째 골목 파란 대문집에 3인조 강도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경찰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그 집을 털려고 갔더니 그놈들이 와 있었어요. 세상에 내가 그럼 도둑놈 말을 믿어야 한단 말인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도둑이 한 마리라고 해도 이 파란 대문의 집에 강도가 들어갔다는 주장이 사실 여부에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죠. 그러나 도둑이라는 점을 모든 말을 부정하는 근거로 삼았다는 거니까 인신공격의 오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죠. 착한 사람도 그런 행동을 할 수 있고요. 또 뭡니까? 그 나쁜 사람도 옳은 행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6에 보면 그 밖에 심리적 오류라는 게 나오죠. 심리적. 그래서 이기적 동기를 숨기고 다른 합당한 이유를 제시한 데서 비롯하는 이기적 합리화의 오류라든가 상대방의 과거 잘못에 비추어 주장을 반박하는 피장파장의 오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너나 잘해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다 피장파장의 오류입니다. 상대방의 주장을 비웃음으로 무시해버리는 비웃음의 호소의 오류도 있다. 그래서 니네가 야당할 때도 그런 잘못 했잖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이제 그 비웃음의 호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그 귀납 추론의 오류죠.
자, 그래서 이제 그 343쪽에 그 3.1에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는 게 있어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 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영구와 맹구의 이야기가 쭉 나오죠. 영구가 맹구야 얼마 전에 한국대 무용과 애들이랑 미팅했지? 맹구가 그래. 그런데 넌 한국대 무용과 애들이랑 절대로 미팅하지 마라. 영구가 왜 그러는데? 내가 만나보니까 모두 쌀쌀 맞더라. 영구 몇 명이나 만나봤는데 한 명 이렇게 썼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뭡니까? 한 명을 마치 그 모두인 것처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맹구의 주장은 스스로는 확신에 찬 것일지도 모르지만 그 말에 대해서 동의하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맹구가 만난 여학생은 한 명뿐이고 더구나 우연히 맹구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지 않는 여학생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표본의 수가 적다고 해서 뭐 모두 성급한 일반의 오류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내용을 너무 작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내용을 알 수 없는 액체를 먹고 죽었는데 한 명 죽은 걸 가지고 뭘 그리 겁내냐 하면서 액체를 마저 마실 사람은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2가 원인 오판의 오류라는 게 또 있습니다. 3.2 원인을 잘못 판단한다는 거죠. 이제 원인 오판의 오류인데, 원인 오판의 오류는 판단 대상이 되는 사건과 원인이 되는 사건의 인과관계를 잘못 설정해 생긴 오류죠. 선후관계에 불과한 것을 인과관계로 오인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많이 하는 게 이제 이런 거죠. 한국 축구 중계를 안 볼래. 왜 안 보냐면 내가 보면 져. 뭐 내가 본다고 해서 지거나 이런 건 아니죠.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예가 될 수 있고, 또 그 원인 오판 이런 거 있죠. 나는 운을 몰고 다니는 사람이야. 왜냐하면 내가 상점이나 식당에 가면 그 뒤에 손님이 몰려오고, 이거는 이제 우연한 그 앞뒤 관계예요. 우연한 앞뒤 관계인데 이제 이걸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손님이 없는 그런 식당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게 보통 이제 손님이 들어가면 안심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요. 원인 애매 오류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 344쪽에 보면 3.3의 원인 애매 오류. 원인이 말 그대로 애매하다는 거죠. 그래서 대상이 되는 두 사건의 모종의 상관관계가 있긴 하지만 그 관계의 성격을 이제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진짜 그 큰 돈을 가진 부자들은 인색하지 않다. 돈을 잘 쓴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그러므로 진짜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인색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제 인색을 하는 사람 보면 비난하죠. 그렇게 인색해서 큰 부자 된 사람 못 봤다 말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말은 단순한 주장이지 추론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예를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렇죠? 부자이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인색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지 인색하지 않아서 부자가 된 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약한 유비의 오류라는 게 345쪽에 나옵니다. 3.4에 약한 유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유비 논증을 사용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영구는 수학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국어도 잘한다. 맹구도 수학도 잘하고 영어도 잘한다. 그러므로 맹구는 국어도 잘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구와 맹구의 유사점, 수학과 영어를 잘한다. 그러나 그 두 과목을 잘한다는 특성이 다른 과목에 영향을 미친 거라는 것은 유비 논증이라는 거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도박사의 오류라는 게 있어요. 3.5예요. 이 도박사의 오류라는 것은, 이 도박이라는 게 이제 아시다시피 주사위 같은 걸 하면 1의 눈금이 6분의 1이죠. 그래서 이 도박사의 오류는 확률적으로 개별적인 사건들이 무관한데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범한 오류죠. 프로야구 중계에서 확률에 기초해서 예측하는 해설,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도박사의 오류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도박사의 오류가 346페이지에 보면 나옵니다. 346페이지에 보면 오늘 경기에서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선 맹구 선수의 시즌 타율이 3할 3푼입니다. 그런데 오늘 안타가 아직 없거든요. 그러므로 이번 타석에서 안타를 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틀림없이 안타를 칠 거예요. 이런 이야기죠. 안타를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해설을 듣고 엉터리라고 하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이 주장에서 사용한 근거만으로 충분한 예측이 된다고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 정도 해설에서 그치지 않는다. 상대 투수에 대한 타율, 상대팀에 대한 타율, 최근 타율, 주간 경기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해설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럴 경우에 이제 해설가 주장에 신뢰를 보내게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그 1번 문제, 그 세상 읽기와 논술 기말 리포트 1번 문제에 대한 강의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잘 책을 보시면서 정리하셔서 답을 잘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